차차홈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홈즈 차이사입니다. 저 만나면 모두 이사하시니까 저한테 전화 주실 때는 신중하게 전화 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사하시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차이사입니다. 할 때마다 민망해 죽겠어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능원리라는 곳에 용인이죠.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능원리에 나와 있고요. 이보다 먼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빠르게 다니고 있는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도 보기 전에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뻔뻔하죠? 응? 다시 오늘 <laughs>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능원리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평지에다가 금액대가 이 주변 능원리 시세에 비해서 조금 저렴합니다. 물론 막 싼 가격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잘 염두에 두시고 영상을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예뻐요. 집이 일단 너무너무 깔끔하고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어떤 따사로운 햇살을 온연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이런 설계도 굉장히 잘 들어간 곳이라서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상세 정보는 하단에 제가 전부 자막으로 노출을 시키고 있으니까요. 이런 점들 잘 염두에서 영상 잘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예쁜 집 얼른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 오랜만에 이거 해야겠다. 이사 가자, 이사 가자. 이사 가자, 이사 가자. 아휴, 갈게요. 오늘 보실 세대의 지하 주차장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편으로 마련되어 있는 곳이 지하 주차장인데요. 보시다시피 차량 2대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동수전과 콘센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자동 오버헤드 도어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벽면 전부 페인트로 도장 처리가 되어 있고 바닥도 지금 예쁘게 일단 다져져 있어요. 기본기가. 그래서 여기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출입문이 두 군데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자동 오버헤드 도어를 닫고 우리 집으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과 반대편에 지금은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우리 집 대문 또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우리 집 출입문이 시공이 됩니다. 대문이죠. 진입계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계단이 여러분 많지 않아요. 반가 반가 너무 좋죠? 우리 집 이용하기 되게 좋습니다. 꽤 넓고요. 그리고 단차가 높지 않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부담 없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센서 등도 이렇게 잘 지금 아직 시공 전인데요. 설치가 될 예정으로 보여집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계단을 따라 올라오시면 지금 여기는 옆집과 분명히 펜스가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점은 투어 때 꼼꼼하게 제가 확인을 한 뒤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계단에서 바로 정면으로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 현관과 이쪽에 측백 소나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 뒤편으로도 이렇게 지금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여기는 한 바퀴 돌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마당입니다. 우리 집이 한 102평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잔디마당이 넓게 넓게, 와, 진짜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기는 한데요. 모양이 좀 반듯한 모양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잔디를 활용하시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잔디가 시공이 안 되어 있는 쪽은 텃밭으로 가꾸셔도 이동 동선이 굉장히 수월하죠. 여기 텃밭으로 활용하시기가. 오, 진짜 크죠? 잔디마당 넓습니다. 부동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벽 등도 꼼꼼하게 시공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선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포천석으로 또 시공이 되어 있어서 마당에 대한 활용도가 한층 더 높아진 모습입니다. 외관을 바로 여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브릭 타일의 현무암으로 이렇게 회색빛으로 은은한 톤의 외관이고요. 위쪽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롱브릭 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세련돼서. 우리 이 감성 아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 저는 좀 더 꺾어서 가볼게요. 이쪽에 콘센트도 설치가 될 홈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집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잘 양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통합 LPG 벌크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뒷공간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 땅에서 한 반 정도가 우리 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대지는 한 102평 정도가 되거든요. 상당히 넓은 잔디마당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부 들어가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넓어! 이렇게 뛰지 말래요. 기분 나빠. 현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포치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비는 잠시나마 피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하 주차장까지 도리하는 쪽에 뭐죠? 갑자기 렉산 시공을 하시면 우리 집을 보다 더 좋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관문은 단열 방화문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의 바로 왼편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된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우측으로 5칸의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매입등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에 신발장이 나 조금 부족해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좀 깊이감이 있는 팬트리 공간이 나오게 돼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시스템장 설치를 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신발 보관을 하시기에 효율적으로 공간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중문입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의 깨끗한 유리로 되어 있고요. 집안이 화이트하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을 닫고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기다란 깊이 있는 복도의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복도 공간 중간에는 이렇게 두 계단의 스킵 플로어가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깊이감 있는 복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집 내부의 공간이 조금 더 수수께끼 같은 느낌이 들고 그 공간을 따라 들어오게 되면 앞쪽에 보시다시피 거실과 주방의 LDK 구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거실의 공간인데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면은 전부 다 깨끗하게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창은 양쪽으로 이렇게 두 군데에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창호는 LG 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제 머리 위쪽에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길고 깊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공간을 보다 개방감 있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주방과 다이닝 공간 안내해드리러 이동하겠습니다. 먼저 식탁 자리 다이닝 공간입니다. 위쪽에 이렇게 예쁜 양파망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한 2.2m가 나오거든요. 여기 기준으로. 그래서 조금 더 동선을 조금 양보를 해주시면 한 8인까지도 식탁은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뒤편으로 주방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부 무늬목 가구로 이렇게 예쁘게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LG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 LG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 좋게 주방 상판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 싱크볼은 에지녹스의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염이라던가 잔기스에 강한 제품이고 위쪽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이 이렇게 단차를 구분을 둬서 조금 더 주방을 재미있게 만들어준 인테리어 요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끝쪽으로는 일렉트로룩스의 3구 인덕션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매립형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하드웨어 안쪽에 전부 다 블룸사 제품으로 잘 아주 시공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 왼편으로 냉장고 자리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가구 또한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때 오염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편으로 마련되어 있는 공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기준 우측으로 2구 화구와 그 앞에 커다란 환기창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렇게 보일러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 왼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애벌빨래 하실 수 있게 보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거실창이 두 군데로 놓아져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또 복도의 공간을 가볼 건데요. 이 복도의 공간 위쪽에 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액자를 예쁘게 걸어주실 수 있게 꼼꼼한 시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측에 마련되어 있는 이 히든 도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도어 공간을 열게 되시면 지금 이렇게 팬트리 룸으로 꾸며져 있어요. 콘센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같은 거 또 두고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 팬트리 룸입니다. 저 같으면 여기 미니 드레스룸 만들 것 같아요. 1층이니까. 그리고 제 왼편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는 곳은 문이 진짜 깨끗하네. 벽이랑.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단조롭게 앞쪽에 보시면 매립형 수전 설치된 카운터 세면대 보실 수 있고요. 그 건너편에 양변기 파워스프레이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닫아야지. 닫으면 여러분 전부 다 이렇게 화이트 톤이라서 상당히 깔끔한 느낌의 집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실은 중문? 전실 중문이죠. 중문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집성목, 벽체 마감, 그리고 철제 프레임의 강화유리로 난간은 또 시공되어 있습니다. 센서 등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쪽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통창과 환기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요. 분위기 되게 좋다.
오, 계속 진행할게요. 이런 식으로 뭔가 쉼터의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시자마자 여기는 전부 다 마스터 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쪽 앞쪽에 이렇게 크고 널따란 공용 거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한쪽으로는 도장 마감 처리가 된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창도 이쪽 뒤쪽에 이렇게 세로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의 포인트는 바로 위쪽 천장인데요. 동그란 정말 우물형 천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그 안쪽에 은은한 매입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 집을 우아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제 머리 위쪽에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깔끔하다. 제 뒤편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를 열게 되면 따따땅 마스터 룸입니다. 근데 이 공간은 마스터 룸의 전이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 끝쪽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놓여져 있고 여기에 지금 스타일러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스타일러까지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제 왼쪽으로 서랍장과 양말이라던가 뭐 시계 보관할 수 있는 거 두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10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프 하프로 나뉘어져 있어서 옷을 보관하시는데 어쩌면 더 효율성 있게 보관하실 수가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사이 중간에는 또 이렇게 화장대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화장대 전부 LG 하이막스 오로라 제품으로 상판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끝까지 붙박이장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닫이 문으로 시공되어 있는 곳 뒤편으로는 이제 마스터룸 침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침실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기역자 형태로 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채광에 많이 신경을 쓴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 문 쪽 라인 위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또 마련되어 있는 곳 뒤편은 부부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끝쪽에 이렇게 조적식 욕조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전부 매립형 수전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호텔처럼 여기도 샤워실과 용변 보시는 공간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이쪽은 스탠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쪽으로는 용변 보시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풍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일체형 비데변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길고 넓은 카운터형 세면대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 거울도 와이드한 거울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전이 크레샬 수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더 무광이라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쪽에 보면 이렇게 카운터형 세면대는 밑쪽에 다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수건이라던가 그런 거 보관하실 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마스터룸에 전이 공간이 있는 게 되게 좋아요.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명을 보시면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벽등이. 근데 이렇게 모래시계 모양처럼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금 귀여운 감성이 집안에 묻어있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까 2층에서 봤던 창과 똑같이 통창과 환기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계단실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개방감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3층입니다. 3층은 13평 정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왼쪽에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작지는 않아요. 꽤 넉넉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는 여기서 출입을 할 수 있는 문이 또 이렇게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지만 공용 거실, 그러니까 공용 복도에서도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바로 3층에 있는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유독 햇살이 지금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방이 굉장히 따뜻한데요. 적당한 크기의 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 뒤편으로 이렇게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 3층 공용욕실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방과 방 사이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동선이 아주 간결한데요. 이쪽 안쪽까지 들어오시게 되면 스탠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그 옆쪽에 이렇게 선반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세면대 마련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도 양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비데 설치하실 분들 무리 없어요. 뒤에 계단 조심하세요. 저는 이제 3층에 마련되어 있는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3층에 있는 테라스입니다. 현관 위쪽에 포치 구조가 살짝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크기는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아담해서 활용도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앞쪽에 펼쳐진 전망이 정말 근사합니다. 이 산세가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쪽 골프장 근처다 보니까 좀 산 모양 이런 게 완만하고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겨스키. 들어가 이제 자빠지겠다. 그리고 아까 <laughs> 말씀드렸던 거기 방에서 바로 출입할 수 있는 창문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스케이트 타는 것 같고. 아, 저 쇼트트랙 했었잖아요. 네, TMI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이 집은 어떠셨어요? 제 댓글에 향에 대해서 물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좀 여기 향을 살펴봤는데요. 1층으로는 이쪽이 지금 서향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는 게 북향이 되고요. 근데 2층 같은 경우에는 전부 남서 이런 식으로 창이 여기저기 영상 보셨겠지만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1층, 2층, 3층마다 각 전부 햇살이 많이 들어오게끔 잘 설계가 되어 있는 곳이니까요. 그런 점 잘 염두에 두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지금 거실창 기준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저와 함께 투어하시고 싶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차이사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 한 번 더 얘기해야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제가 이렇게 빠르게 다니고 있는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집으로 이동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